이제 몸저 눕게 생겼어요. 큰일 났네. <laughs> 네. 그러니까 근데 진짜로 아까 거는 준비해 놓은 앵콜곡이었고요. 사실은 준비해 놓은 앵콜곡은 없습니다만 저희는 그래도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준비한 곡은 없지만 이렇게 많은 사랑을 주시니.
네, 사장님의 말을 이제 알겠어요. 동해시 에너지가 어마어마하구만.
<laughs> 네. 그래서요. 네. 이 기운 가득한 해가 뜨는 곳이잖아요. 제일 먼저 해가 뜨는 곳이니 그 기운이 오죽하겠습니까? 밝은 기운을 가득 담고 있는 곳에 왔으니 여기 계신 여러분들 정말 부자 되시라고요. 판소리 흥부가 중에 박타는 대목을 짧게 들려드릴까 합니다. 때는 마침 추석이라. 다른 집에서는 음식을 헌다 떡을 헌다 야단이 났는디 흥보네 집에서는 먹을 것이 없어. 흥부 마누라가 가난 타령으로 울음을 운한디 오늘은 북장단이 없으니 그냥 혼자 울던 것이었다. 가난이야 가난이야 원순놈의 가난이야. 복이라 하는 것은 호의하면은 잘 타는 고 북두칠성님이 복마련을 하셨는가. 삼신제광님이 집자리가 떨어질 적의 병과 수복을 점치를 하느냐. 몹쓸 어느 팔자로다. 어떤 사람 팔자 좋아 고대광실 높은 집어 부귀영화로 잘 사는디 인연의 신세는 어이하여 이 지경이 웬일이냐. 아이고 아이고 내 신세야.
대체로 이렇게 소리를 하고 있으면은 추임새도 <laughs> 해주시고, 이렇게 원래 판소리를 할 때 북장단에 맞춰서 하기 마련인데 이 소리를 할 줄 몰랐거든요. 그래서 고수님을 안 데리고 왔지만 흥보 마누라가 이렇듯 울음을 울고 있을 적에 우리 동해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김성진 회장님 같이 착하게 생긴 흥보가 들어서며 아이고 여보 마누라 이렇게 운다고 떡이 나오요 밥이 나오요. 우리는 저 예총 지붕 위에 열린 박을 한 통 따다가 박속은 끓여 먹고 바가지는 부잣집에 내다 팔아서 어린 자식들을 살려야 될 것 아니요. 흥보가 박을 한 통 따다 놓고 한번 다 보는디 여기 계신 여러분들하고 같이 타보던 것이었다. 저 한번 따라해 보세요. 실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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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어머 어쩜 이렇게 잘하세요. 이번에는 시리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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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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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리렁 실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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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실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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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톡 탁 박을 착 쪼개놓고 보니 박속은 텅 비어있고 아니웬 괴짝 두 개가 불거지겠다. 흥보가 기가 막혀 허허 복 없는 놈은 계란에도 유골이라더니 아니었던 무지한 도적놈이 박속은 싹 긁어가 버리고 남의 조상께만 훔쳐다 넣어놨네 그려. 이 박속의 괴 두 짝을 가만히 들여다보니 박흥보씨 개탁이라 쓰여 있거늘 한 개를 슬그머니 열고 보니 쌀이 소부, 또 한 개를 슬그머니 열고 보니 돈이 하나 가득, 거기에 괴짝이 하나가 더 들어있었는데 마지막 한 개를 슬그머니 열고 보니 팝핀 현준이 나왔겠다. 어우, 흥보네 집에서 박을 탔더니 팝핀 현준이 나왔어요. 근데 이 괴 뚜껑에 무엇이라고 쓰여 있는고 허니 이 돈과 쌀은 평생을 꺼내 먹고 써도 줄지 않는다 하여 놓으니 흥보가 좋아라고 팝핀 현준과 함께 이 돈과 쌀을 한번 떨어 비워내 보는데 여기 계신 분들하고 같이 요 장단에 맞춰서 떨어 비워내 보던 것이었다. 하나 둘. 흥보가 좋으라고 흥보가 좋으라고 개두 짝을 떨어 벗고 나면 도로 소부 톡톡 털고 돌아섰다 돌아보면 도로 하나가 뜨고 돌아섰다 돌아보면 돈도 도로 하나 쌀도 도로 하나가 더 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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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섰다 돌아보면 도로 하나가 뜨고 돌아섰다 돌아보면 돈과 쌀이 도로 가득. 아이고 좋아 죽겠네. 1년 360일을 그저 꾸역 꾸역 나와서 여기 오신 여러분들께 골고루 싹 다 나눠드려서 여기 계신 분들 자손 대대로 부자 되게 해주시오.